안녕하세요. beatonejack DJ winjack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master 채널에다가 effect를 먼저 추가를 좀 하고, 그리고 나서 드럼 rack을 완성시키는 부분으로 레슨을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우리가 여러 가지 채널들을 이렇게 건설을, 빌딩을 하다 보면은 이제 음악들이 많이 섞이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총체적으로 이 master 채널을 통해서 스피커로 소리들이 나가게 되죠. 그렇게 나가다 보면은 소리들이 섞여요. 섞이면서 안 좋은 소리들, 지저분한 소리들이 겹쳐서 나기 시작하죠. 그러면은 master 채널에도 마찬가지로 이퀄라이저나 컴프레서 같은 effector들이 필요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처음에 시작을 하면서부터 좀 잡아주고 가자는 취지에서 제가 잊지 않고 master 채널에다가 좀 삽입을 하는 그런 레슨을 준비를 했는데요. 일단 master 채널 이 제목줄을 클릭을 하시고, 그리고 왼쪽에 Devices 창이 있습니다. 여기서 Audio Effect 창, 그리고 컴프레서를 갖다가 이렇게 끌어 넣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다른 effector, 이퀄라이저 8을 갖고 올 거예요. 그대로 끌어서 master 채널의 제목창에다가 놔도 되고요. 아니면 또 한 가지 갖고 올 건데요. limiter라고 하는 걸 갖고 올 거예요. 이거를 그대로 더블 클릭을 하셔도 그대로 불러오게 됩니다. 자, 컴프레서, 이퀄라이저, 그리고 limiter를 갖고 왔는데요. 세 가지 사용하는 방법은 나중에 이렇게 기회가 된다면 좀 더 세세한 부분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일단은 플레이 하면서 음악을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소리를 만져주는 거예요. 아웃풋을 올리면서 잡고요. 약간 deep한 느낌이 덜 들도록, 조금 더 덜 들도록, 그리고 damping감이 살도록 중저음악대가 약간 올라가도록 했고요. 그리고 limiter는 좀 짚어드릴게요. limiter는 이제 여기 볼륨 gain 있죠? 볼륨 gain에서 믹서 창에서 볼륨을 올리게 돼도 소리는 어차피 아웃풋 할 때 커지긴 하는데요. 이렇게 아웃풋 할 때 빨간불이 들어오게 된다. 오버가 된다면은 소리가 찢어지는 소리가 아웃풋이 되기 시작합니다. 굉장히 듣기 안 좋은 소리로 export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mp3나 또는 웨이브 파일 형식으로 우리가 export를 하게 돼가지고 누군가에게 CD 음원을 줬을 때 소리 자체가 찢어진 음원 상태로 갖고 가기 때문에 아무리 질 좋은 웨이브 파일로 받아가더라도 안 좋은 소리로 playing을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소리를 키우고자 할 때는 limiter라고 하는 이 effect를 사용을 해주는 게 좋아요. 자, 소리를 키워주면 <clears throat> 네, 소리의 찢어짐 없이 limiter라는 이 effect가 소리를 키워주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 effector를 사용을 해가지고 음원을 잡았으면요. 자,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이렇게 그룹을 잡아주는 거예요. Shift를 누르신 상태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제목 표시줄을 잡아주면 한 번에 잡고 Command G키입니다. Command G키를 잡게 되면은 그룹을 잡아요. 그러면은 Audio Effect Rack이라고 하는 걸로 한 번에 묶이는데, 이건 뭐냐? 나중에 우리가 매크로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제 매크로 mapping을 할 수가 있는데, 미디 컨트롤러 또는 APC40나 뭐 APC20 같은 이런 미디 컨트롤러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mapping을 잡아가지고 바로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미디 mapping에 대해서도 다음에 또 어떤 기회가 있게 된다면 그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master 채널에다가 effect까지 삽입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drum rack을 이용을 해가지고 드럼을 계속 완성시키는 부분 바로바로 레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DJ winjack이었습니다.